안녕하세요. 마케터 진입니다. 카카오톡 채널 개설과 홍보에 대한 내용을 유튜브와 블로그로 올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채널을 개설한 이후에 운영을 하시면서 댓글이나 오픈 채팅으로 질문을 주신 분들도 계시는데요. 카톡 채널을 운영하시는 다른 분들께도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좋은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채널 홈으로 들어갔을 때 첫 화면을 피드로 설정하는 방법에 대한 것입니다. 카카오톡 채널 홈으로 들어갔을 때 정보가 첫 화면으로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 말고 내가 정성껏 작성한 포스트가 첫 화면에 보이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 부분은 채널 홈에서 설정을 바꿔주시면 되는데요. 카카오톡 채널 관리자 센터에 들어가셔서 관리 상세 설정 메뉴에 들어가셔서 채널 홈 항목의 홈 메뉴 설정을 정보에서 소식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다음 질문은 카카오톡 채널 관리자에서 관리자 권한 설정에 관련된 질문인데요. 사실 질문하셨던 분은 어, 채널을 개설했던 사람이 카카오톡을 탈퇴할 경우에 채널도 같이 삭제가 되느냐라는 것이었어요. 어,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바로 드리자면 개설하신 분이 카카오톡을 탈퇴하면 채널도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채널을 개설하신 분이 더 이상 채널을 운영하지 못한다고 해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선 채널 관리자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채널을 개설하신 분은 마스터의 권한을 가지게 되는데요. 마스터는 채널 삭제, 비즈니스 채널 신청, 관리자 내보내기, 월렛 관리 등 채널에 관련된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카카오톡 채널에는 마스터 외에도 매니저를 둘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채널에 총 오십 명의 관리자가 있을 수 있는데요. 마스터 한 명을 제외하면 사십구 명의 매니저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매니저는 채널 삭제와 유료 서비스를 위한 월렛 관리 등 몇 가지를 제외한 거의 모든 권한을 가집니다. 관리자 추가도 매니저가 할 수 있고요. 채널에 관리자를 추가하시려면요. 카카오톡 채널 관리자 센터에서 관리에서 관리자라는 탭을 누르시고요. 여기 보면 카카오 계정을 입력하여 관리자를 초대해보세요 라고 나오는데요. 추가할 관리자, 추가할 매니저가 카카오톡에 가입하셨을 때 사용하셨던 이메일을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매니저 요청 이메일이 갈 거고요. 이메일을 받으신 분이 확인을 해주시면 매니저로 등록이 됩니다. 만일 불가피하게 마스터가 채널 관리를 못하게 되는 상황이 생긴다면 마스터가 채널을 삭제하지 않는 선에서 관리자가 채널 관리에 대한 거의 모든 일을 하실 수 있으니까 큰 문제는 생기지 않을 것 같아요. 어, 마스터가 퇴사를 하실 경우에 인수인계 전에 월렛만 충분히 충전을 해 놓으신다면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마스터가 채널을 직접 관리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으니까요. 회사 계정을 만드실 계획이시면 누가 채널 개설을 해서 마스터가 되실지 신중하게 선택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회사에서 운영을 했던 카카오톡 채널의 경우에는요, 총괄 매니저가 채널을 개설을 하셨었고요. 저는 매니저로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 말고도 몇 명의 직원들이 같이 매니저로 들어가 있었습니다. 뭐 상담을 담당하는 직원, 홍보를 담당하는 직원, 아니면 분야별로 담당자가 있다면 그 모든 사람들이 매니저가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일 대일 채팅 시작될 경우에 이 채팅을 누가 관리할 건지 그 권한도 관리자를 각각 매니저나 마스터로 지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관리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질문들도 있으실 수 있고요. 또 카카오톡 채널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마케팅에 있어서 좋은 팁들은 뭐가 있을지 이런 경험들 같이 공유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또 서로의 채널을 응원해 줄 수 있는 다른 친구들도 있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단톡방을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픈 채팅방을 만들었으니까요. 혹시 카카오톡 채널 운영이나 아니면 또 다른 에스엔에스 마케팅, 디지털 마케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오픈 채팅방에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밑에 설명란에다가 링크 남겨놓을게요. 어, 여기서 뭐 카톡 채널뿐 아니라 마케팅 관련한 다양한 질문도 받고요. 또 소통도 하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블로그, 또 에스엔에스 마케팅, 유튜브 등 디지털 마케팅에 관련해서 궁금하시거나 공유하시고 싶은 내용 있으시면 또 자유롭게 공유도 하고요. 그러면 오픈 채팅방에서 여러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